엄청 힘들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참가한 장기자랑 대회를 열었는데요. 총 2000 로벅스를 이렇게 걸었습니다. 바로 첫 번째 장기자랑 참가자부터 보러 가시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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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오, 와, 오, 와, 오, 다시 나왔다. 이분은 저에게 조금 가르쳐 주시기도 했는데요. 오, 됐다. 오! 오! 뭐야, 됐다. 오, 됐다. 저는 55점 주겠습니다. 참고로 최고 점수는 100점이고 점수가 제일 높은 사람이 1등을 하게 되는 대회입니다. 까먹고 말 안 할 뻔했네요가 아니라 일부러 그런 겁니다. 네. 두 번째 참가자는 리듬게임 얼불춤의 고수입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박자를 맞추며 키보드 버튼들을 눌러야 하는 게임인데요. 이분 실력은 정말 엄청납니다. 와. 오. 세 번째 참가자분은 1원짜리 동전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이건 장기가 아니잖아. 이게 몇 년도 거죠? 아, 1939년. 네 번째 참가자분은 블렌더를 이용해서 고퀄리티 로블록스 사진들을 만드실 수 있었는데요.
어, 뭐야. 버그 걸려서 다시 넣어.
오, 멋지군요. 그림을 아주 잘 그리시는 분을 찾아왔는데요. 저는 그 자리에서 라이브로 원펀맨으로 저를 그려달라고 했습니다.
좋습니다. 원펀맨. 자, 끝입니다.
진짜요?
네.
오, 이제 완성인가요? 오. 이번에는 점프맵 고수를 불러왔습니다. 저는 Tower of Hell을 한 번에 2분 30초 남은 상황에 깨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아, 그리고 그분이 잘하시는 홍수 탈출 게임에서 점프맵 실력을 보았는데요. 와우.
원투 만에 깰 수 있을지도. 오, 진짜 깼다.
이분은 그림 고수이신데 노래를 불러주셨습니다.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됐습니다.
Counting star, 밤하늘의 pearl, better than your Louis Vuitton, your Louis Vuitton.
이분은 북한 돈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여기 보면 조선인민.
근데 이거 어디서 구하신 거예요?
저도 모르겠어요. 집 보니까 있더라고요. 200원까지.
이번 분은 오비 크리에이터라는 게임에서 엄청난 건축물들을 보여주셨는데요.
와, 와, 아무 일도 없다.
너무 새롭다. 혹시 다른 거는 없을까요?
아, 있죠, 있죠.
오, 아, 멋진데? 이거는 만드는데 한 얼마나 걸리셨어요?
하루는 걸렸던 것 같네요. 다음 거는 언더테일 프렌즈입니다. 여기 서로 서로 플레이할 수 있는 겁니다. 창피하다. 잼민이라는 걸 모두에게 공개해버렸어. 이렇게 제가 직접 공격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오, 와, 뭐야, 죽었다.
뭐야? 버그다! 이렇게 버그가 조금씩 있는데 뭐 고칠 생각은 없어요.
<laughs> 아.
귀찮아요.
이번에는 유튜버 유기사님이 점프맵 실력을 보여주셨는데요. 이 노래에 박자를 맞춰서 엄청 어려운 점프맵을 깨주셨습니다.
어,
아, 그리고 노래는 그 저작권 때문에 못 넣을 거예요, 아마도.
안 돼. 너무 속상해요.
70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나낭이와 함께 많은 분들의 장기자랑을 보며 점수를 주었습니다. 자, 이제 순위를 공개하겠습니다. 짜잔! 이번 영상 재미없. 저도 장기를 하나 보여드리죠. 바로 광고입니다. 30초만 참아주세요. 이 사이트에서는 로벅스를 무료로 벌 수 있는데요. 닉네임만 입력하시고 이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로그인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설문조사, 게임 깔기, 퀴즈 맞추기 등 다양한 방법으로 로벅스를 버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1시간마다 100로벅스씩 무료로 뿌리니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리고 이 버튼을 클릭해서 넘어오시면 여러분이 얻으신 로벅스를 여러분의 계정으로 옮기실 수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광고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